코로나 팬데믹이 우리에게 남겨준 건 뭘까요? 외출하고 돌아오면 손을 깨끗이 닦는 그런 위생과 청결? 뭐 맞는 이야기긴 하죠. 그렇지만 그게 다는 아닐 거예요. 저는 코로나가 우리가 혼자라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해주는 것 같아요. 아, 우리는 결국 혼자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또 하나 알려준 게 있다면 그건 세상이 우리의 예상보다 훨씬 가변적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런 와중에 벌써 한 해가 가고 나이 한 살이 더 먹는 걸 걱정하고 있는 저는 두두의 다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사용하시나요? 요즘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드물죠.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도서관 같은 조용한 공간에서 음악을 들을 때, 또 양손이 자유롭게 통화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헤드셋은 이제 현대인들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방식의 헤드폰이나 이어폰은 지하철이나 기차 혹은 비행기에서도 활용성이 높아서 이런 이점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씩 가지고 있죠. 그런데 오늘 소개할 이 헤드폰은 방금 설명한 헤드셋과는 컨셉이 다릅니다. 오픈형 헤드폰이어서 소리가 밖으로 그것도 많이 새어나갑니다. 그러니까 조용한 도서관에서 이 헤드폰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외부의 다른 소리가 음악과 함께 수음되기 때문에 헤드폰으로 음악을 듣는 사람조차 밖에서 듣기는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야외 활동에서 쓰지 못한다면 쓸모가 없는 것인가? 그런 고민을 할 수 있겠죠. 아닙니다. 이 헤드폰은 음악을 사랑하고 그 음악을 완벽한 공간에서 듣고 싶어하는 단 한 명의 사람을 위해서, 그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탄생한 비범한 헤드폰입니다. 음악을 정말 좋아하고 좋은 오디오를 구입해서 시간이 나는 대로 음악을 듣고 싶지만, 좋은 하이파이 사운드가 있는 걸 알지만 가족에 대한 배려와 공동주택의 한계로 오디오를 시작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이 야마하 와이에이치 오천 에스이 헤드폰이 사막에서 만나는 오아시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헤드폰의 개발 과정에서 일반적인 헤드폰 유저나 스튜디오 엔지니어를 타겟으로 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디오로 음악을 듣고 싶은 사람에게 어울리는, 그리고 필요한 헤드폰을 만들고 싶었던 것이지요. 개발 당시 참여했던 베타 테스터도 헤드폰을 주로 사용하는 헤드파이 유저들이 아니라 오디오로 음악을 듣는 하이파이 유저들을 중심으로 평을 들으면서 개발을 진척시켰다고 하네요. 자, 그럼 먼저 음악을 들어보고 헤드폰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첫 곡은 보컬곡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곡으로는 니나 사이먼이 씨티아이에서 녹음했던 발티모어 중 Everything Must Change입니다.
Everything must change. Nothing remains the same. Everyone must change. No one and nothing remains the same.
씨티아이 녹음 중에서 데이빗 매튜스의 피아노 소리가 선명한 음반이라고 들었는데요. 확실히 루디 반 겔더의 피아노와는 비교가 되네요. 헤드폰으로 듣는 이 음악의 특징은 피아노와 니나 사이먼의 목소리와의 간극, 즉 거리였습니다. 디테일이라는 측면에서 최근에 나온 고급 헤드폰보다 훨씬 매력적인 소리를 내는 걸 확인하기는 쉽진 않았지만 피아노와 니나 사이먼의 간격을 비교해보면 넓게 들리는 건 분명합니다. 그러면서 여음과 배음이 자연스럽게 재생되어 오디오가 있는 공간에서 헤드폰 없이 음악을 듣는 느낌을 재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매력을 헤드폰에서 표현할 수 있네요. 그러면 어떤 이유로 이 헤드폰에서 이런 소리를 재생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일반적인 정전형 헤드폰은 전용 전원 또는 헤드폰 앰프가 필수이지만 와이에이치 오천 에스이의 구동 형태는 orthodynamic 평면 진동판을 사용, 다이나믹 드라이버와 비슷하기 때문에 취급이 쉽고 특별한 앰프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떤 소스 기기에도 직접 대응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즉, 평판형이나 정전형 방식의 디테일은 취하면서 보다 쉽게 정밀한 소리를 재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좋은데 왜 그동안 orthodynamic 드라이버로 헤드폰을 만들지 않는지 의문이 드는데요. 그 이유는 기술 집약도가 높아서 양산이 쉽지 않아 당연히 그에 따르는 비용이 높아져서 구매자에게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다른 수가공 헤드폰 업체에도 이런 장점을 알고 있지만 쉽게 이 분야에 투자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이런 기술적 장점은 많은 비용의 부담과 고급 헤드폰 시장이 좁아지면서 많은 제조사들이 이 부분의 개발을 포기해왔던 것인데요. 최근 들어 고급 헤드폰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야마하가 orthodynamic 드라이버의 부활에 시동을 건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마하가 만들면 확실히 다르다를 보여주는 본격적인 헤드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헤드폰으로 여러 장르의 음악을 다양하게 들어봤는데요. 확실히 놀란 것은 클래식 음악에서였습니다. 안스네스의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소나타 일, 이 번을 들어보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아노 소리의 생생함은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거대한 풀 오케스트라 속에서 빛날 뿐만 아니라 형형색색 알랄이 다양한 빛깔을 아주 완벽하게 오케스트라와 일치되면서도 독립된 느낌을 살리고 있어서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소나타의 매력을 완벽히 재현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웬만한 오디오로 이런 느낌을 재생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와이에이치 오천 에스이는 이성과 감성을 넘나드는 원곡을 오디오적인 쾌감으로 연결해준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고가의 헤드폰을 사면 늘 불안합니다. 혹시 망가지지 않을까 전전긍긍하죠. 보통은 제품이 지나치게 섬세하고 예민하다 보니 잘 망가집니다. 비싼 헤드폰을 사서 망가진다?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하지만 야마하는 다릅니다. 마그네슘 합금으로 된 연결 부위를 보더라도 강성이 느껴지지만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죠. 헤드폰을 받고 보면 한마디로 좀 헤비하다는 게 첫 인상이었습니다. 두꺼운 케이블도 좀 그래 보였죠. 그런데 헤드폰을 박스에서 꺼내드는 순간 첫 인상에 비해 정말 가볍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케이블도 마찬가지입니다. 보기보다 가벼워 보이니까 더 그런 것이겠죠? 착용감도 굉장합니다. 귀를 가볍게 포근하게 덮어주지만 무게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훌륭한 사운드도 사운드지만 야마하가 만든 섬세하고 탄탄한 만듦새는 이 헤드폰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디테일이 더 빛날 수 있는 재즈곡 한 곡을 더 선곡해서 들어보죠. Soul Live Steady Groovin'에 들어있는 Doin' Somethin'이라는 곡입니다. 야마하 와이에이치 오천 헤드폰을 아까 클래식에서 극강의 헤드폰이라고 인정했는데 지금 들어보니까 이 헤드폰은 재즈 머신이네요. 악기 하나하나 완전히 라이브하는 느낌으로 현실감이 느껴집니다. 공간감이 대단하고 악기의 디테일도 디테일이지만 음악 자체에 대한 표현이 좋아요. 그루브를 정말 잘 살리네요. 왜 야마하 와이에이치 오천이 많은 사람의 선택을 받고 관심의 대상이 되는지 분명히 알 수가 있네요. 저에겐 가격이 좀 걸림돌이지만 정말 탐나는 헤드폰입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상당히 많은 부속물도 헤드폰을 구입하는 사람에게는 큰 즐거움을 줍니다. 기본적으로 밸런스 케이블과 언밸런스 케이블 모두 제공하고 있는데 당연히 케이블에 대한 차이도 존재합니다. 본격적인 음악 감상이라면 밸런스 케이블을 이용해 제대로 된 헤드폰 앰프와 연결하는 게 좋습니다. 다만 이 헤드폰은 일반적인 범용의 단자에도 잘 적응하고 나름의 훌륭한 사운드를 들려준다는 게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패드도 일반적인 가죽 소재와 울트라 스웨이드라는 부드러운 패드를 추가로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히 착용감 말고도 소리의 질감을 바꾼다고 하니 음악에 따라 바꾸어서 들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디에서도 구매할 수 없는 금속으로 만들어진 튼튼한 헤드폰 스탠드도 포함되어 있네요. 헤드폰이 청각에 강한 자극을 주는 건 모두 잘 아실 거예요. 많은 뮤지션이 헤드폰으로 음악을 많이 듣다가 청각을 잃었습니다. 롤링스톤즈의 믹 재거, 더 후의 피터 타운샌드도 그런 경험을 이야기했죠. 헤드폰을 사용해야 한다면 조금 작은 소리로 소리에 집중하면서 가급적이면 야마하 와이에이치 오천 에스이와 같은 오픈형 헤드폰으로 음악을 들어주세요. 청각은 소중하잖아요. 음악을 장시간 듣는 중에는 당연히 조금 쉬어주는 습관도 좋습니다. 야마하 와이에이치 오천 에스이 헤드폰을 정리하자면 야마하가 이제 본격적으로 하이엔드 헤드폰 시장에서 도전장을 던졌다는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야마하의 브랜드 규모로 본다면 웬만한 오디오 회사를 여럿 합쳐도 비교할 수 없이 큰 회사이지만 하이엔드 헤드폰 쪽에서는 아직 부족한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야마하 와이에이치 오천 에스이는 기본부터 충실한 제품입니다. 음질과 만듦새, 만듦새 속에서 오는 엄청난 내구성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인사말에 코로나 팬데믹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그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과 세상이 내가 알 수 없이 바뀐다는 것이죠. 내가 좋아하는 것에 집중을 한번 해보세요. 시간은 누구에게도 양보란 없는 것이니까요. 이제 나를 위해 투자할 때가 된 거 아닐까요? 지금까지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에 야마하 와이에이치 오천 에스이와 함께하고 싶은 저는 두두의 다니였습니다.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And last Christmas, and this year won't be anything like, anything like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